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룸네트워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업비트에서 십육 퍼센트가량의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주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고래들이 엄청 물려 있어요. 그래서 빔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제가 이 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룸네트워크 고래가 물렸다. 상폐빔 수익 보고 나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잠깐 확인해 보실게요. 네, 그러면은 오늘 이거 누가 팔았냐라고 했을 때 개미들이 팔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고래 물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같이 이렇게 대형 악재가 터졌는데 시세가 많이 안 빠지는 거는 고래들이 본인들도 물렸기 때문에 못 팔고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룸네트워크는 고래가 많이 물려가지고 고래 물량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크게 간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때가 사월 일일인데 룸네트워크 사십오 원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육십 원 이상대로 폭등을 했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어요. 자, 이때 우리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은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런 대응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룸네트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룸네트워크가 거래가 되는 거래소를 보시면은 업비트에서 구십팔 퍼센트 거래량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김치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맥시나 게이트아이, 쿠코인 다른 거래소에서 시세가 십구 원이거든요. 근데 업비트에서 육십삼 원이니까 거의 이제 출금을 다른 거래소에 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삼분의 일 토막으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손해를 보게 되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업비트 상장 폐지빔이 나왔을 때 그때 수익을 보고 탈출을 하시는 방향으로 좀 결정을 하셔야 되시고요. 삼월 십팔일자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그 다음에 사월 일일에는 상폐 공지가 떴어요. 근데 이 룸네트워크 시세를 보시게 되면은 삼월 십팔일에 이제 악재가 터졌는데 거꾸로 시세가 올라갔죠. 그리고 사월 일일에 상폐 공지 떴는데 생각보다 안 빠졌어요. 마이너스 육 퍼센트 빠진 건데, 자, 이런 거 자체가 고래들이 지금 물량 정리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고래들은 가지고 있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 개미한테 떠넘겨야 본인들도 탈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량이 많은데 그대로 던지게 되면은 시장가로 던져야 되니까 순식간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고래한테, 고래가 개미한테 물량을 떠넘기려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자꾸 빔을 일으킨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룸 네트워크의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이백사십억, 그리고 완전히 김치코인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물량 정리가 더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아무래도 고래 매집 물량이 상당히 많고요. 이 주봉으로 확인을 하면은 계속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좀 크게 한번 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예전에도 보면은 이렇게 개미들을 이제 엄청나게 이제 꼬시고 하다가 완전히 이제 물량을 던졌어요. 한 방에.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세요. 최근에 유행처럼 이제 타고 있는데 이 바운스 같은 경우에도 바닥에서 열 배 올랐다가 세력들이 순식간에 던졌어요. 그 십만 원 찍었다가 이제 만 육천 원 됐기 때문에 순식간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돼서 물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아르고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쫙 올리다가 세력들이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반토막 되신 분들 많으신데 이게 세력들이 이탈을 하는 신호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세력들의 목표가 직전에 딱 팔고 나오셔야 되세요. 그게 제일 중요하신 거고요. 자, 룸네트워크 제가 이제 고래 매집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고래 매집가보다는 평단가를 낮춰 놓으셔야 내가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고래 매집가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목표가 정보 이렇게 두 가지 말씀을 드릴 거라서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룸네트 세 글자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요 두 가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문자로는 답변을 드리고 있는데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문자로 룸네트 세 글자 연락을 주시면은 소통방에서 같이 진입을 하고 있고요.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 매매도 같이 하고 있는데 보통 오십 배 정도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좀 매매 한 번으로 수익이 크게 나오세요. 그래서 보통 삼만 달러 이상씩은 이렇게 벌어가세요. 그러니까 최소 오십 배에서 한 백 배 정도 진입을 하고 있고요. 자, 순식간에 백 퍼센트 돌파해서 이런 거 처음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순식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방법이 고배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야 좀 고수익이 가능하시고요. 타점 잘만 잡으면 졸업이 가능하세요. 우리 소통방은 졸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 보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코인도 거래소 상장 다섯 시간 전에 제가 말씀드려서 카운트다운 될 때 말씀드렸어요. 자, 상장빔이 백오십 퍼센트가량 터졌기 때문에 몇 시간 만에 수익 보셨고요. 지금 계속해서 며칠 내내 올라가고 있어요. 신고가가 터지는데, 그러니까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사람들이 거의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수만 들어오고 매도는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극비로 숨겨져 있는 코인이어가지고 거래소 상장했는데도 계속 매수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룸네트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선착순 삼십 분에 가능하셔가지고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 주셔야 입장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